안식 후 첫날 새벽에 오직 예수님을 사랑했던 여인 몇 명만이 무덤으로 오게 되어집니다. 천사가 이르되 말하기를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. 정말 예수님께서 살아나시고 정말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셨구나 감격하고 지금 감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정말 놀라운 것은요, 주님의 이 부활 소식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은 전혀 예상 밖입니다. 부활했다라는 이 이야기를 듣고 믿지 않았어요. 무려 10번씩이나 부활하신 주님의 몸을 봐요. 주님의 음성을 직접 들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자들은 믿지를 않아요. 왜 그랬을까요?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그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고 부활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우리 스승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로마 군병들이 우리도 죽이려 하지 않을까? 예수의 제자로 지금까지 살아온 우리도 십자가에 죽이려 하지 않을까? 생존만이 중요했습니다. 주님의 부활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. 비참하지 않습니까? 근데 여러분, 질문 드립니다. 혹 우리도 이 제자들과 똑같은 모습 아닙니까? 2021년 부활주일을 맞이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무감각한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? 우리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고 부활하시는 것보다 지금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. 어떻게 살아가야 하지? 내 자식들을 어떻게 살려야 되지? 이 생존의 문제만이 우리에게 가득 차면 여러분, 부활은 믿지만 이 땅을 결코 부활 신앙으로는 살아가지를 못해요. 저와 여러분 다 부활을 믿고 있죠? 여러분들에게는 이 부활 신앙 있습니까? 예수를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이 부활 신앙 가지고 있습니까? 예수님의 부활은 알고 있어요. 그런데 왜 우리는 예수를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감격이 여러분에게 없죠? 주님의 부활을 믿는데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부활 신앙으로까지 나아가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원해요.